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새끼를 낳고 있어요. 근데 무정란도 꽤 많습니다. 이렇게 노란색 무정란인지 만들다 만지 모르겠는데, 얘 뱃속을 봤는데 시, 실제로 그 새끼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, 그래서 이게 배는 불렀는데 새끼를 낳을라나 싶었는데 확실히 뱃속의 절반 이상은 그 아직 물고기가 안 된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뱃속에서 나온 알, 알 기준으로만 보면 오십 개 넘게 나왔을 것 같아요. 오십 개 넘게. 근데 돌아다니는 애들은 몇 마리 없습니다. 한 열 마리 정도 되려나? 그리고 이렇게 음, 잘 안 보이네. 더 되나? 안 되네. 저렇게 알 상태, 아직 그 뭐랄까 껍질을 까지 않은, 껍질이 까지지 않은 상태로 저렇게 동그랗게 말려있는 애들 보면 아직 살아있어요. 심장이 있는데 심장이 뜁니다. 아직 저렇게 말려있어도 자세히 보면 심장이 뛰어요. 이게 안 잡혀서 그런데 자세히 보면 심장이 피가 도는 게 보여요. 어... 이대로라면 한 열 마리 정도 살겠네요. 배가 엄청 빵빵했는데 음, 대부분 절반은 아예 저렇게 노란색 알이었고, 그 나머지 절반 중에 절반도 음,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출산 중인데 거의 다 나은 것 같긴 해요. 배를 보면 아까보다도 많이 나, 많이 홀쭉해졌습니다. 더 많이 나왔고, 제가 조금 전에 한, 한 두 시간 전에 봤거든요. 그때는 배가 통통했는데 알도 이렇게 많이 없었고, 아직 낳는 중일 수 있지만 거의 많이 나은 것 같아요.